자네, 이게 왜 파이프가 아닌 줄 아는가?
아, 이건 벨기에제 블라콩 파이프가 아닌가? 이 정도는 파이프라고 할 수가 없지. 적어도 파이프라면 이 정도는 돼야 하지 않겠는가?
<laughs> 그게 아닐세. 이건 만유인력의 법칙을 설명하고 있는 거야. 이 파이프는 저렇게 허공에 떠 있을 수가 없거든. 자, 보게.
어이구.
어떤가? 내 말이 맞지? 그러니까 저건 말도 안 되는 그림인 걸세. 말도 안 되는 그림인 걸세. 응? 응?
어이구.
아, 이보게, 빅토르. 이게 어찌된 일인가?
아니, 파이프에 흠집이 나질 않았나? 이건 플라시몽 파이프 100주년 한정판이란 말일세.
자네, 그게 중요한 게 아닐세. 정확히 13분 57초 후에 산소가 희박해진단 말일세.
13분 몇 초라고?
이제 45초 남았네.
그거 참 좋지 않은 소식이구만.
참 이상한 일이야. 자네 지팡이가 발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있거든. 마치 투명한 유리판이 있어 우릴 들어올리고 있는 느낌이야.
그럴 수도 있겠네.
자네 그 지팡이로 힘껏 내리쳐보게나. 어디 깨지나 한번 봅세.
그러다 저 밑으로 떨어지면 어떡하나?
어차피 이대로 올라가도 죽는 건 마찬가지일세. 어! 기뻐하게, 빅토르. 12,000m에서 지상으로 떨어지는데 약 2분 40초 정도 걸리겠네.
근데 그게 어쨌다는 거야?
산소가 희박해질 때 그 지팡이로 유리를 깨면 2분 40초 정도 더 살 수 있을 게 아닌가.
이보게 마르셀, 이건 300년 전통의 부르댕 양복. 신사의 상징 빨리시모. 영국 황태자도 즐겨 신는 나르미스 구두일세. 이런 내 소중한 아이템들이 피범벅이 돼서야 쓰겠는가?
자그마치 2분 40초나 더 살 수 있다니까.
부르댕 양복이라니까.
바람의 저항을 일으킨다면 8초 정도 더 살 수도 있겠네.
무려 300년 전통일세.
만유인력의 법칙을 온몸으로 체험할 절호의 기회일세.
어쨌든 이 지팡이는 어림도 없네.
이런 답답한 친구하고는.
거기 서게나! 자네, 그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인 줄 아는가?
알고 말고 이건 생명 연장의 지팡이가 아닌가. 아우!
어이구!
이제 17초밖에 남지 않았네.
난 신사답게 죽겠네.
죽음 앞에 신사가 다 뭐란 말인가.
아이고, 아이고, 자, 어이구, 아이고,
이야! 이 친구가 정말.
내 지팡이 내놓게나. 아이고, 무려 1000년이나 된 자작나무를 100번이나 건조시킨 국보급 장인의 손으로 직접 제작된 프리즈마 지팡이인데.
이보게 빅토르! 이대로 떨어지면 코모도 시내 수영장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네.
뭐? 코모도시?
이건 고작 30년 전통의 파르미 양복 아닌가?
그 잘난 척하기 좋아하는 코모도시 말인가?
게다가 이 넥타이는 어디 건지도 모르겠구만.
그 재수없는 코모도시 말인가?
하하하하하하.
그런 인간한테 목숨을 구걸할 수 없네!
뭐 하는 건가? 300년 전통의 부르된 양복이라니까!
자네 1m만 더 움직이면 수영장 밖으로 떨어질 수도 있네.
그런 인간에게 목숨을 구걸할 순 없다니까! 잘 좀 받쳐보게나.
자네들 그 몰구를 하고 어딜 가려고 하는가? 갈아입도록 하게나. 무려 621년 전통의 나르서스 양복일세. 자네들이 입고 있는 옷이랑은 비교할 수도 없지.
이보게 코모도, 자네 성의는 고맙지만 내가 선호하는 브랜드는 아니구만.
응?
난 이만 가보도록 하겠네.
어?
이보게 빅토르. 자네 신사가 돼가지고 팬티 차림으로 걸어서야 되겠는가?
이보게 마르셀, 진짜 신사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는 법이라네.
그런가? 하하.
<laughs>